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은 땅에 있는, 지상에 있는 교회들을 대표하는 일곱 교회의 사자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제 이 지상의 시선을 이제 벗어나서 하늘로 그 시선이 바뀌는데, 사 장은 창조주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소개되고 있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사 장에 소개되고 있고, 오 장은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과 찬양으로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사 장과 오 장의 연결고리는 두루마리 책입니다. 두루마리 책. 오 장 일 절에 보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써져 있고 일곱 인으로 아주 강력하게 봉인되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힘 있는 천사가 큰 목소리로 이 두루마기를 펴며 이 인을 떼기에 합당하신 이가 누구냐? 누가 합당한 자로 이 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펼쳐 볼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누구도 그 두루마기를 펴거나 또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없음이 발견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사도 요한이 크게 울었다라고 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어, 뭐 책이 두루마리가 안 펴지고, 어, 일곱 인이 떼어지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왜 울었을까? 그것도 엉엉 크게 왜 울었을까? 사람이 엉엉 운다고 하는 것은 이제 뭔가 큰 슬픔을 당했다는 것이죠. 또는 뭐 본인이 기대하는 것이 엄청나게 큰데 그게 전혀 그 기대와 다르게 엉뚱한 현실이 나타나게 되었을 때 엉엉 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손에 있는 두루마리 이것이 펴지지 않으면 큰일 나니까 사도 요한이 크게 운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이제 왜 울었을까? 이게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도 이렇게 한번 울어봤으면 좋겠다. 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드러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에 대한 눈물, 하나님이 이 세상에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드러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오는 그 영적인 답답함으로 말미암은 큰 울음, 이런 것이 우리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관심사로 인해서는 마음도 아파하기도 하고 크게 상처도 받기도 하고 막 크게 기뻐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이 뭐 내 재산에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내 지금 형편에 어떤 것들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과 관련된 깊은 영적 관심 때문에 크게 울기도 하고 크게 기뻐하기도 하는 그런 영적인 정서를 가지고 신자로서 산다는 것은 참으로 성숙한 신자요, 값진 생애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크게 우는 요한을 위로하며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오 절에 말하기를 울지 말라. 왜냐하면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가 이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를 펼치고 인을 떼어 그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도록 하실 리가 있는데 그는 승리자라는 승리자, 이기신 자, 승리자. 그가 누군가? 유대 지파의 사자. 사자란 말은 사자입니다. 사자, 동물 중에 사자, 동물의 왕이라고 여겨지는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 하는 것입니다. 이 유대의 사자라고 불려지는 이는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 십 절에서 유다 지파에게서 메시아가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을 했던 야곱의 예언 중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그분이 인을 떼시리라 했는데 육 절 이하에는 사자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찍 죽임을 당한 것처럼 보이는 한 어린 양에 대한 설명이 등장하고 있죠. 육 절, 칠 절에 그죠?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했습니다.
이 어린 양이 보좌와, 보좌란 말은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서 있더라 했습니다. 이 어린 양이 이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 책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에 말하고 있죠. 그러자 이 광경을 보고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을 찬양하는 내용이 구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 다음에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는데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면서 그 찬양의 내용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로 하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속하시고 나라와 제사장을 삼아 땅에서 왕노릇하는 백성으로 삼으신 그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와 그의 백성과의 관계는 피로 맺어진 언약으로 말미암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값을 지불하고 죄값에, 죄값을 지불하고 자기 백성으로 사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어 이 땅에서 구별된 나라와 제사장이 되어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그 은혜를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보좌와 생물과 네 생물과 장로들을 둘러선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어린 양을 찬양하는 내용이 십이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합당하다 이 말은 가치를 드린다, 예배한다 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이런 귀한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는 모든 영광을 받고 찬양을 받으시기에 참으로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하고 천군 천사들이 만만 천천 천사들이 어린 양을 찬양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그 다음에 하늘과 땅과 바다의 모든 피조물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함께 찬양하는 내용이 십삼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것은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통하여 성취되고 그 성취된 놀라운 광경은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으로 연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오 장의 전체 내용은 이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펼치고 인을 떼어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킬 수 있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 어느 누구도 이 두루마리 책을 펼치거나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없었는데 오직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유대 사자의 뿌리이신 메시아이신 예수님만이 그 책을 펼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유일한 분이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자는 동물의 왕자로 승리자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는 승리자라 하는 것인데 어떻게 이 세상에서 승리하셨는가? 사자가 힘약한 야생 동물들을 움켜잡아 찢어서 먹듯이 승리하셨는가? 그런 것이 아니라 일찍 죽임을 당하신 모양으로 승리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승리 방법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십자가의 죽음은 처절한 실패요, 수치이죠. 누구도 그러한 죽음을 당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각과 가치로 평가를 하면 십자가는 승리의 사건이다 하는 것이죠. 죄와 사망을 가지고 권세를 부리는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그 권세를 무력화하여 승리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일어난 일임을 우리는 알게 된다 하는 것이죠.
우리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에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십자가로 이기셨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모든 법조문에 쓴 증서, 즉 죄의 목록들이죠. 그 죄의 목록들과 죄의 권세하에 신음하고 있는 인생들은 어떤 누구도 그 권세하에서 벗어나거나 자유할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그 모든 것들을 제하여 버리시고 못 박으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구경거리로 삼았다, 이 말은 고대 로마 전쟁에서 그 전쟁의 선봉에 섰던 사령관 장군이 적들을 다 초토화시키고 무격, 무력화하여 적들을 죽일 자는 다 죽이고 포로로 잡을 자는 다 잡아가지고 목에 또는 팔, 다리에 쇠사슬로 그들의 무장을 해제시키고 개선하는 군사들 맨 뒤에 질질 끌려오는 노예들, 적군 노예들을 묘사한 것입니다. 통치자들을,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구경거리로 삼았다 하는 것은 그러한 로마 고대 전쟁의 개선 행렬을 묘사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것을 십자가로 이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통하여 이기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참으로 기독교 복음의 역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은 누구나 다 실패요, 죽음은 다 슬픔이요, 좌절이요, 비참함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들의 모든 죄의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승리하신 사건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에 유대의 사자가 승리자인데 어떤 식으로 승리를 하셨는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십자가로, 죽음으로 승리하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라오는 모든 무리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즉 예수님 추종자가 되고 신자의 자격을 얻으려고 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서 사셨을 때에 십자가를 향하여 살고 십자가가 자신의 앞에 왔을 때 거부하지 않고 그것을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승리를 얻었듯이 신자들 또한 그리스도와 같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진정으로 승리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부딪히는 우리의 자아를 부인하고 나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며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신자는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삶에 순교가 필요하죠. 순교가. 즉 순교적인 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 되니까 죽음을 전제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야 된다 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로 순교적인 삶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물론 물리적인 죽음을 통하여 순교를 당할 수도 있겠으나 현대인, 현대 한국 사회 속에서 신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물리적인 죽음은 당하지 않습니다. 이슬람이나 또는 아주 그 예수를 적대하는 그런 문화와 사회 속에서는 물리적인 순교도 가능하겠으나 한국적인 상황 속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면 십자가를 지고 산다는 것은 우리의 자아를 포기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나 자신을 드리는 삶, 그것이 바로 순교적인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삶이 진정한 승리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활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하기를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습니다. 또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은 이런 표현을 하죠. 내가 예수 죽인 것을 내 몸에 짊어짐은 그리스도의 생명, 부활의 생명이 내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 부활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신자들인데 그 부활 생명은 언제나 죽음을 전제하지 않고는 주어질 수 없는 것이죠. 죽음이 없는데 부활이 있을 수가 없지요. 죽어야 그 다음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그 죽음은 바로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나의 자아의 죽음, 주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는 그런 죽음이 전제될 때에 주님은 언제나 당신의 생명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신자가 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따라 부르는 사람들의 노래, 그것이 무엇입니까? 개선가죠. 승리의 노래, 영광 돌림의 노래라 할 수가 있습니다. 사 장에는 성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내용이 두 번 등장하고, 오 장에는 성자 예수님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에 대한 찬양이 두 번 등장하고, 마지막으로 오 장 끝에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찬송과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돌리는 두 분에게 찬송을 돌려지는 곡 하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 두 곡, 성자 하나님께 두 곡, 마지막 다섯 번째 노래는 성부와 성자에게 돌려지는 찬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찬양이 충만하게 드러난 것이 사 장, 오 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늘에서 성도들이 하는 가장 주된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몇 곡만 해도 힘들어가지고 힘든데, 아, 거기서는 영원히 찬양해야 되면 천국 정말 힘들겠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예. 마음의 큰 기쁨과 감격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옆에 사람을 구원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천지 만물이 회복되는 그런 하나님의 솜씨와 노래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소재거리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 교회에서는 많지 않지만 뭐 요즘 뭐 티비 매체나 보면 무슨 노래 대회가 많잖아요. 아마추어부터 프로 가수들까지 뭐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거기 보면 참 구구한 사연들이 또 많아요. 가사를 이렇게 보면 뭐 아내가 오 년 전에 죽었는데 그 당신 없이 견뎌온 날들, 제목이 지금까지 견뎌온 날들에, 그 가사말들이 보면 야, 정말 아내를 많이 사랑했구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뭐 예를, 이런 비슷한 표현이 있어요. 방, 어두운 방 안에 햇, 햇살이 비치할 어두운 방 안에 자기를 거기에다가 가둬놓고 뭐, 뭐 그런 식으로 <laughs> 표현하는 그 자신이 철저하게 혼자요, 고독이요, 홀로 아내 없이 정말 너무너무 힘든 자신의 모습을 표현하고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한 것도 있고, 하여튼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서 어떤 경우는 뭐 뽕짝으로, 뽕짝으로, 어떤 거는 뭐 발라드로, 뭐 여러 가지 그 음악의 장르들을 통하여 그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 얼마나 기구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노래를 했다 그러면 또 이제 듣는 사람들이 막, 막 눈물을 막 흘려요. 눈물을 흘려요. 야, 그렇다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이 행한 놀라운 일들, 소재가 얼마나 많겠어요? 무궁무진하지 않겠어요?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이루신 일도 많지만 또 옆에 있는, 우리 뭐 그런 말 하잖아요. 우리 뭐 정훈만 장로님 나이가 되면 하는 말이 책이 다섯 권이다. 그래요. 책이 다섯 권. 그냥 정훈만 장로님의 삶을 쭉 추적해가지고 책을 쓰면 다섯 권은 나오죠. 그죠? 물론 이제 권춘자 권사님은 열 권 정도 나오겠죠. 여자들이 더 많아요. <laughs> 남자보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사건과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이제 우리 이제 표현력이 약해서 그걸 잘 못하니까 별로 감동을 못 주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고 천지 만물을 회복시키시고 그런 일들을 가사로 만들어 가지고 또 뭐 지금 뭐 노래 잘하는 사람 노래해도 뭐 와, 그 이제 진짜 프로 가수들이 노래하면 막 온몸에 그냥 전율, 그 다음에 뭐 닭살 돋고 막 이런 데잖아요. 뭐 찌릿찌릿하고. 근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천군과 만만의 천사와 천천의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도 다 아마 노래 잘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도 같이 그 대열에 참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원히 찬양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와 눈물과 감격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장래에만 주어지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그런 승리의 노래, 영광을 돌리는 노래가 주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삶을 향하여 살고 십자가가 주어졌을 때 기꺼이 그것을 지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의인이신 분이 희생해 주시고 인생을 위하여 하나님 자신이 자신을 내어놓는 그런 하나님의 뜻에 묵묵하게 순종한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땅 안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는 부활과 승천의 영광을 베푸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며 이 땅에서 신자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매일매일 하루의 삶을 점검해보며 나 자신을 죽였던 삶이 이것이었구나.
그러면서 그러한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가 나에게 부활의 생명처럼 다가오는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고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는 이런 승리의 노래, 하나님께 참으로 영광을 돌려드리는 노래와 소재와 주제거리가 많이 발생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느 사람도 부럽지 않는 그런 찬양의 소재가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 땅에서 살고 장차 부르심을 받을 그날에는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